안녕하세요. 아름다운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그 귀한 쌀로 어려운 곳을 그래도 구정에 떡국이라도 끓여 먹고 따끈따끈한 그 마음으로 전달이 됐으면.
사랑하는 마음 하나 그 안에 담을 수
네, 그래 오늘 이제 떡을 떼갖고 와가지고요. 저거 하나하나 포장해서 우리 관내에 있는데 지금 나눔을 가지려고 해요.
그
사할린 동포가 저희 관내에 한 삼백오십 명 정도 고려인이 있고 난민도 있고 또 다문화가 있고 한부모 가정, 시각장애, 소년소녀 가장, 마을에 또 어려운 데 찾아서 한 분 한 분한테 정성껏 그리고 아 거기가 마산동이에요. 솔터 삼 단지 사신 분들인데 사할린에서 오신 분들이거든요. 이제 처음에 오면 저희가 도움을 많이 드리잖아요. 여지껏 받았으니까 우리가 받지만 말고 우리도 나눔 이렇게 봉사를 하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아 좋다고 제가 그 단체를 만들어서 여지껏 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. 그게 참 남을 돕는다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. 근데 또 따지고 보면 또 어려운 일도 아니거든요. 본인이 만 원 가지고는 할 수 없어요. 그렇지만 그 돈이 모이면 한 단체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꼭 단체를, 저거 단체를 통해서가 아니고 이웃을 한번 살펴보면 금방 알게 돼요. 내 이웃에 누가 살까? 아니면은 아 저분은 괜찮을까? 그러고 한번 이렇게 살짝 두드려보면 그러다 또 서로 만나다 보면은 아 저분은 내가 앞으로 좀 신경을 써드려야 되겠다. 어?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 우리 사회가 진짜 우리 김포가 너무나 부자된 기분으로 어려운 분이 없이 잘 살 거라고 믿어요, 저는. 항시 누군가에게 저는 마지막에 지푸라기가 되고 싶어요. 그렇게 삶을 살고 싶어요. 사람이 힘들면 손 한번 잡아주면 너무 감사하잖아요. 또 지푸라기라도 힘, 너무 힘들 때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분이잖아요. 저는 그런 봉사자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그냥 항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아름다운교회 성도님들 앞으로도요 계속 <laughs> 후원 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, 저희도 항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저희 우리 사할린 동포 주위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